못 푸는데? 당연히 못 풀지. 근데 한번 풀어볼 거야.
네.
음, 이거 팔게요. 왜냐면 y 없애고 싶으니까.
네.
어, 한번 해보자. 십이 엑스 빼기 이 와이는 이 에이 적어봤어. 아래는 뭔지 모르니까 그냥 한번 적어봤어요. 나는 계산하고 싶어서 뭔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 덧셈인가?
네.
그치. Y 없애려면 더해야지. 십오 엑스가 오 에이인가 보지?
네.
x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분수로 적어야 되네요.
네.
약분을 암산으로 한번 해보자. 왜냐면 나는 쩌니까. 자, 이렇게 해보자.
거기까지 했어요. 맞아요.
여기까지 좋았어.
거기까지, 거기 했어요. 나왔어요.
아주 좋아요. 이걸 갖다가 a가 뭔지 몰라도 그냥 막 집어넣어보자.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 좀 해보자. 됐죠? 여기다 삼분의 a 넣을 거거든? 넣으면 약분되면서 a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건가? 암산 되십니까?
맞아요. 했어요. Y도 어떻게 해서 구했는데.
맞아요? 어, 이항하면 이 와이는 이 에이니까 y가 a인가 봐.
맞아요.
여기까지 할만한가요?
이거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나왔어요.
그럴싸하지?
네. 근데 여기서부터
자,
그냥 거기서 Y 다 넣으면 안 돼?
막혔어요.
뭐가?
A로 Y로 바꾸면.
아니, 바꾸는 거 아니야. 그냥 얘가 답이야. 더 이상 손 못 대요. 그냥 얘예요. <laughs> 근데 뭔 소리냐면 이게 뭐냐고 물어봤지 답 물어본 문제 아니잖아요. x가 필요해. 자, x가 뭡니까?
그걸 그냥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다 집어넣어.
난 다 구하고 막혀가지고.
아, 여기다 넣어.
저거 하는 법은 알지 않아?
됐지?
그냥 저거
이게 뭐냐 물어본 문제야.
아,
하면은 그 뭐였더라?
해볼까?
삼인데.
분수가 마음에 안 드니까 양쪽에 삼을 곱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삼인데.
약분하면 얼마야?
답은 삼.
아,
나는 A에 관심은 없지만 답은 구할 수 있다.
맞아, 맞아.
오케이.
아니, 다 구해놓고 뭐한지.
어. 한마디로 얘는 A를 구할 필요도 없고 게다가 계산도 안 됩니다. 어.